Hi. Hi. 드디어 여러분 오후 시간대 이렇게 라이브를 켰습니다. Hi, have you been? Hi, hi. 오늘 되게 데뷔 초 같다고요? 안녕하세요. 젤로를 맡고 있는 젤로입니다. <laughs> 아, 저희 초대받아가지고 잠깐 동대문 쪽 갔다 왔어요. 동대문. 어, 좋아. 피부 좋아 보인다. 또 나가야 돼가지고. 피부가, 아, 이태원, 이태원 요즘 자주 갔죠. 잠깐 마실, 마실 나갔죠, 마실. Hello. 안녕하세요. I'm at home. Where you at? 그런가? 트러블 나는 게 하얘서 더 티나는 건가? I'm awake at the same time as you. Ooh. Are you living in Korea then? 오랜만에. How was your day? Um, I was about to go to gym. Hit the gym was my plan, but just change it. Gotta go to 신사동 for meeting, meeting. 아, 그래요? 다 이, 이태원에 사시나 보구나. 이태원 많이 갔죠. 저의 유일한 일탈이 또 이태원에 있는 저 맥도날드여가지고. <laughs> 종업이 형이랑 어렸을 때 많이 갔죠. Xin chào. 베트남. 음. Too lazy for gym. Actually, to me, it's not hassle thing. <laughs> I'm not like you. <laughs> Just kidding. 일탈? 일탈? 친구들이랑 많이 이태원 가서 많이 마셨죠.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.
보드 타고. 보드 거기 이태원에도 저기 어디지? 저기 타는 데 있잖아요. 이름이, 이름을 모르겠네. 거기 안 간 지 되게 오래가, 오래돼가지고. 그저께 거기서 이제 거기 편의점에서 라면 막 두 그릇 먹고 그랬는데 새벽에 적적해서. 오, 운전 중이면 운전해야죠. 용산구청 가는 길? 아마도 아마도. 안녕. Hi hi. <laughs> 굴국밥, 굴국밥이 있, 있다고? 그게 뭐지? What's your favorite ramen? 최근에 투움바 신라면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어. 맥도날드 최애 메뉴. 맥도날드 음, 상하이 치킨, 상하이 스파이스 치킨 버거인가? <laughs> 거기 있잖아요. 그 음, 이, 이태원 나오는 그, 아, 그 박서준 씨 나오는 그, 그 드라마 뭐였지? 거기 달밤 있던 거기 그 거리에 편의점이 하나 있는데 거기서 뭐 팬분들도 만나고 팬분들이 사진을 찍으면은 안 올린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<laughs> 항상 그런 말 해주시는데 <laughs> 사실 뭐 상관없어요. <laughs> 이태원 클라쓰. 맞아 맞아 이태원 클라쓰. 상하이 치킨버거 존맛. 음. 유영재 상하이 가는데. 영재 형 상하이 간다고요? 아, 중국 좀 가보고 싶다 진짜로. 한 두 번밖에 못 가본 것 같은데 중국 느낌을 모르겠어.
맛있는 한식. 맛있는 한식. 맛있는 한식? 불고기? 아, 팬미팅. 음. 요즘에 무슨 일, 무슨 일 있냐고? 아니요, 그 앨범 준비하고 있는데. 미팅도 하고. <clears throat> You try to learn more language? English. 요즘에 미팅을 많이 다녀가지고 뭐 앨범, 앨범 미팅이라고 하면 앨범 미팅일 수도 있겠지만 회사? 회사 미팅. 브라질. 지금 어디에 있어? 집에 있어. 스토리 올렸던 거는, 아, 그 노래 그거는 성수동 쪽에 있다가 친한 형 스튜디오가 그쪽에 있어서 좀 시간을 좀 효, 좀 같이 있게 보내고 싶어가지고 스튜디오 놀러 갔다가 형이 쓴 트랙이 몇 개 있어서 계속 랜덤으로 좀 몇 개 봤다가 어, 느낌 가는 거 찾아서 그렇게 작업한 곡인데, 그거는 프로젝트로 나올 수도 있고 모르겠어요. 녹음을 다시 할 수도 있고. 제가 준비하는 제 앨범의 색깔과는 좀 거리가 많이 멀죠. 지금은 약간 모던 urban 알앤비 곡들을 좀 준비하고 있어요. 좀 춤도 추면서 되게 street한 느낌으로 준비하고 있어요. 모노 추천이 뭔 말이지? 무슨 말이요? 올해 콘서트 있을까요? 모르겠어요. 영재 형이 뭐 하고 싶으면 십 킬로그램 빼고 오라는데 십 킬로그램 빼면 근육도 다 빠질 텐데 지금 걱정이 너무 많아요.
오늘, 아, 오늘 노래. 오늘 노래. 전 릴 우지 버트의 twenty minutes이라는 노래를 추천드립니다. 아, 제가 저는 못 느끼는데 주변에서 엄청 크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. 이유를 모르겠어. 그러니까 맨날 거울로 나를 봐서 그런가? 엄청 크대요. 잘 모르겠는데. 요즘에 old school 너무 많이 좋아해가지고 old school look으로 막 팀벌랜드 부츠 신고 그러는데 키가 더 커지긴 하죠. 너무 크다고 하길래 어, 그래요 막 그러는데 키가 더 컸다고. 에이 에이 무슨 키가 더 커. 에이, 지금 나이가 서른인데 키가 다 서른에 큰다고. 에이. 그러면 과학자분들이 저를 데리고 임상실험 해야죠. 진짜로. 서른에 키가 큰다고? 에이. 젤로 and 뱅 버전 투. 아, 제가 <laughs> 영국이 형한테 우리도 둘이 뱅앤젤로 해야죠 하니까 실수하던데요. 실수. 군대 땡, 땡기냐고. 하, 진짜 남 이야기라고 진짜 너무하시네. 군대가 땡기냐고. 저는 아직도 아침에 벌떡벌떡 깨요. 아직도 벌떡벌떡 깨요. 잠에서. 아침 정오 시간인 것 같아가지고. 이제 삼 주 됐나? 삼 주 좀 넘었나? 오늘이 칠월 십, 십, 십일인가? 거의 삼 주 된 것 같은데 한 달 됐나? 종업이 형, 종업이 형 고생해야죠. <laughs> 종업이 형 고생해야죠. 종업이 형이 만들었던 바지 잠옷으로 잘 입고 있습니다. 제 입대 꿈은 안 꿔요. 그냥 아침에 벌떡벌떡 깨요. 잠을 좀 자고 싶은데. 그리고 진짜 늦게 자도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나고 점심 되면 또 잠이 엄청 쏟아져요. 대영형인가? 꿈에서 군대에서 축구하는 꿈은, 축구를 막 제가 엄청 막 좋아하진 않았어가지고 그냥 뭐 살 빼려고 좀 했죠. 군대에서 점심 때 자요. 자요. 밥 먹고 딱 사십 분 정도 잘 수 있어요. 몸이 아직 익숙한가 봐요. 아, 다시 했어요. 축구 포지션이요? 미드필더. <laughs> 축구, 그래도 감이 있죠. 어렸을 때 많이 했는데. 대영이 형 축구 한번 데려가줘요. 축구하고 싶다. 예쁘죠, 여러분? 베이비. 더 직접 쓰는 게 더 의미 있을 것 같아가지고. 베이비. 또 오늘 저 이제 또 미팅 가야 되는데 가기 전에 잠깐 짬내서 이렇게 인사하러 왔습니다. M, 엠에프 공격, 공격, 공격도 하고 엠에프도 하고 수비도 하고 그냥 뭐 시켜주는 거 열심히 해요. 뭐 껴주는 걸 고맙죠. 애들 다 스물한두 살 이러는데 고마운 친구들이에요. 아무튼 여러분 맞죠 하시고 저녁 잘 챙겨 드시고 아, 또 조만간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.
라방 저장해달라고? 오케이. 그러면은 딱 한, 한 두 시간? 한두 시간만 저장을 하고 다시 지울게요. 오케이. 오케이. Bye! <laughs> 오케이. Have a good time. Enjoy your rest of the days. Rest of days. Rest of the days. I know. Anyways, bye.